팅 천 달러즈 땡크.
호은님. 감-
나이시.
Again number one.
야, 일 등 오십 점 강탈했네.
Nice.
오, 뭐야. 처음부터.
Again number one.
나이다! Wow! Today's so very good, good day. Wow! Hey, you, 언, 씨발놈아, 언젠간 떨어질 줄 알았어, 개새끼야.
아, 욕, 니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란겔 so many hacker, so dangerous, hey boy. 아, 싹 다 그냥 자살하잖아. 자살했네.
아, 자살한 거예요? 방송이 아니라?
아니, 친, 친구들이 자살했다. 응?
이 새끼 멘탈 나갔네.
와우.
아홉 시 사십사 분에.
멘탈 나갔지? 멘탈 나갔어. 어호. 이 새끼, 나 랭킹 일 위 따라잡힐까봐 저 새끼 맞지? 또 친구들이 알려줘갖고 또 접속해갖고 점수 올리다가 지지랄 됐네.
예.
아우, 어? Today is so good day. 나 담배 줘.